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 강 지급재료, 지급재료 중요합니다. 어떤 어떤 재료가 지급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합격영광 한국건설교육원 파이프 머신 시험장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요것 가지고 그대로 우리가 절단하면 안 되죠. 절단하면 안 되고요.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그대로 나사산만 내주시면 되지요. 파이프를 절단해서 양 끝에 양 끝에 나사산만 내주시면 되고요. 여기 여기 채워서 자체가 일 번 채워서, 이 번 채워서, 삼 번 채워서, 사 번 채워서 이렇게 있죠. 채워서를 일 번을 사 번에다가 놓고 사 번을 삼 번에다 놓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 부분이 조립이 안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일 번 채워서 요, 요, 이, 이 부분이 채워서인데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게 바뀌면은 이 고마 자체가 조립이 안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자, 이 고마를 세팅하는 거는 여러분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시험 감독, 시험 관리위원께서 다 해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고마 세팅은 시험 관리, 시험 관리위원이 다 세팅해 놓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쉽게 도면에 맞게 제작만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급 재료 목록인데요. 시험 문제 지급 재료 목록이죠. 배관용 탄소 강관 흑관이 있죠. 흑관 이십오 에이, 이십 에이, 십오 에이 세 종류가 지급이 되겠습니다. 유니온, 우리 결과물에서 보면은 유니온 이십오 에이 두 개가 비치가 돼 있죠. 패킹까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. 있는, 있는 건데 패킹은 별도로 지급이 되고요. 여기 이경 엘보 구십 도 이경 엘보가 지급이 되고요. 이십오 에이, 이십 에이짜리가 지급이 됩니다. 엘보짜리가 지급이 되고요. 또 엘보짜리, 엘보짜리, 십오 에이짜리, 엘보짜리가 두 개, 두 개 지급이 됩니다. 이경티, 이, 이경티 이십오 에이, 십오 에이 요게 하나가 지급이 됩니다. 아하, 이게 T가 어디에 장착되는지 시뮬레이션 그려보세요. 아하, 여기 이 부분이 어떤 거다 걱정하지 마세요. 딱딱 안 떠오르면은 또 설명해 드릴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아연도금, 아연도금 T가, 아연도금된 T가 지급이 되죠. 십오 에이짜리 하나가 지급이 됩니다. 합격전당 한국건설교육원 지급재료 목록을 보면은 reducer, reducer 이십오 에이, 십오 에이짜리 두 개가 지급이 되죠. Reducer 이십 에이, 십오 에이짜리가 하나가 지급이 됩니다. 여러분, 자, 이 부분이 어디에 쓰이는지, 자, 안 떠올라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다음 강의에 요게 어디에 대해 쓰이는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동관, 동파이프죠. 동파이프 L타입이 지급이 됩니다. 지급이 되고요. 요거 하나 경질 L타입입니다. L타입 직선형이 지급이 된다는 겁니다. 여기 해서 십오 에이인데요. 십오 에이, 십오 에이, 일 점 오 미터짜리가 되겠죠. 요게 아 이거 동파이프를 bending하다가 부러졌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더 주세요. 절대 하나 더 주지 않습니다. 여러분 중요하기 때문에 동관 동관 bending을 어떻게 하는지 여실히 연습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그래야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충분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. 밸브 소켓이 두 개가 있죠. 두 개가 지급이 되고요. 드레인 밸브, 드레인 밸브가 지급이 되고요. 실, sealing 테프론 테이프가 지급이 됩니다. 네 개가 지급이 되고요. 부족하면은 더 테이프는 요청을 해 주시면 됩니다. 동력 나사 절삭용 채워서, 채워서가 지급이 되는데 개인적으로 지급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시험장에 지급이 되는 겁니다. 이제 동력 나사 절삭용 채워서가 지급이 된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절삭유, 절삭유도 절삭유도 해서 시험장에 시험장에 절삭유 충분하게 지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 절삭유를 이거 준비를 안 하셔도